네, 초등 부모님들의 고민이 해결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이서윤의 초등생활처방전 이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제 제가 학년별로 방학 동안에 어떤 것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지만 전체적으로 꼭 이걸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요, 방학이 끝나고 아이들이 오면은 정말 학업 격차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개학을 한 학교도 있을 것이고, 어, 아직 개학 없이 그냥 새 학년까지 쭉 가가지고 삼월 달에 개학을 하는 학교도 있겠죠. 그러니까 새 학년이 올라가기 전에 이 한 달 정도가 시간이 남았는데요. 이 한 달 동안에 방학 개학을 했든 뭐 하지 않았든 반드시 이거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이제 개학을 하고 오면은 아이들이 그 전에 열심히 제가 가르치고 뭐 훈련시키고 했던 것들, 특히 수학이요, 씻은 듯이 잊어버리고 옵니다. 자, 그러면 공부를 잘 못하는 친구들만 그러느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아니에요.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도요, 잊어버리고 와요. 이 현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나눗셈, 곱셈 이런 것들 제가 복습을 다시 또 막 시키면은 잊어버리고 왔죠. 그러면 아니 방학 동안에 공부 안 했어? 라고 물어봐요. 왜냐면 이 친구는 학원도 많이 다니고 또 공부도 많이 아, 지원을 받고 있는 친구니까요. 자, 그러면 다음 학년 거 예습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 당연히 우리 사람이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어요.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되고요. 기초와 기본을 놓치지 않아야 돼요. 뭐 지금 예습을 하고 그 다음에 영어 막 하고 그 다음에 독해 문제집 막 풀고 한다고 이게 놓치면은 어, 요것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 전에 들어갔던 게 빠져요. 그러니까 아이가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또 미래의 에너지를 가져다 쓸 수도 있고요. 없는데 꾸역꾸역꾸역 넣을 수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그 전에 있었던 거 다 빼뭐 빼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 끌고 가면서 에너지의 상황을 보면서 붙일 거를 붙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 수학 복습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많은 분들이 수학 복습을 할 때 현행 복습은 심화 문제집으로 해야 된다라고도 많이들 생각을 하십니다. 어, 어느 정도 아이가 개념을 이해하고 응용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해봤어요. 그러면 사실 요 한 번만 툭 건드려주면은 요거가 다시 생각이 나요. 그 한 번의 툭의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한 번의 툭은요, 수학 교과서의 개념, 그리고 수학 익힘책 수준의 문제집, 유형별 문제집 정도의 수준의 복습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심화 문제집을 풀 수 있는 아이인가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 반 반에서 심화 문제집을 풀 수 있는 아이들은 사실 한 명이 있을까 말까라고 생각을 해보셔도 무방해요. 그만큼 심화 문제집은 어렵고 좀 지나치게 꼬아서 낸 문제들이 많이 있고요. 어, 그것을 푼다고 해서 진짜 사고력이나 심화력이 길러지는 것보다는 오히려 수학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길러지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진짜 실력이 뛰어난 친구들이 한 번씩 도전을 해보는 거 정도로 추천을 드리고요. 어, 우리 아이가 심화 문제집을 풀었는데 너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데 그걸 억지로 풀리지 마시고 이 한 번 툭 건드려줄 정도로 복습을 하시고 예습으로 넘어가시라는 것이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예습이 이 한 학기 정도로 하면은 이 충분히 활력을 줄 수 있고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다고요. 하지만 복습 없는 예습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복습 이 잠깐을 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금세 잊어버려요. 그래서 이 복습, 이 한 학기의 복습을 한번 툭 건드려 주는 걸로 특히나 수와 연산 영역, 도형 영역, 측정 영역을 기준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수와 연산 영역은 어딘지 아시죠? 그 다음에 도형 영역도 뭔지 아실 거예요. 동그라미, 원, 그 다음에 삼각형, 사각형 이런 거 배우는 거죠. 그 다음에 측정 영역은 길이를 재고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원의 넓이 구하는 방법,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 방법, 이런 것들 개념 알고 문제 적용하는 것들 복습을 반드시 하세요. 많은 시간을 들일 필요도 어려운 문제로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툭 건드려주는 작업 놓치지 마시고 이 현행 수학의 복습과 독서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순위와 기초 체력 반드시 생각을 하시고 그 기본을 잡고 나서 더 필요한 것들을 넣으세요. 네, 잊지 마세요. 아이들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